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저는 튜닝 해놓은 차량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이렇게 해놓은 게 아니면요. 올뉴 쏘렌토 차량 찾으시는 분들, 주변에 혹시 올뉴 쏘렌토를 구매 예정이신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 강력하게 추천해주세요. 딱 말씀드릴게요. 튜닝은 이렇게 하는 거고 오늘 영상은 구경만 하셔도 재밌을 겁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외관부터 아우라가 느껴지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외관으로 느껴지신다면 고수, 모르시겠다면 제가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한 차량 가지고 나왔고요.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올뉴 쏘렌토 흰색의 용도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의 성능 올량호 차량, 노블레스 등급이라서 옵션까지 기본적으로 정말 빵빵한 차량입니다. 키로수요? 좋습니다. 11만 킬로밖에 달리지 않았고요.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거짓말이 아니라 이런 와이퍼까지도 전부 다 다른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 건데 가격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1499만원, 1500만원의 차량 가져가시면서 어떤 차량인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앞쪽 그릴부 바꿔놓으신 거 보이실 거예요. 그릴 변경되어 있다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거 자잘하게 지금 설명드리면 영상을 한 30분은 <laughs> 찍어야 될 것 같아서 그릴 변경되어 있고요. 앞쪽에 헤드라이트 옆쪽 보시면은 이런 부분까지도 전부 다 필름과 같이 다 튜닝을 해 놓으셨어요. 아래
아래 고무립도 붙여놨어요.
이거 붙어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휠 보세요. 기본 휠에다가 다 검정 색깔 무광 블랙으로 해가지고 예쁘게 다 바꿔놓으신 모습. 이거요? 별거 아닙니다. 요 아래 요거 차 스크래치 나지 말라고 고무랩입니다. 고무랩.
스포티해 보이는 그런 게 좀 있네요.
차는 넓어 보이고 이제 아랫부분이 더 들어가다 보니까 차는 더 넓어 보이는데, 이게 진짜 고수신 게 뭐냐면은 플라스틱으로 하면은 날아가고 상처나고 내려가다가 뭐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와, 고무예요. 차적으로는 예쁜 모습까지 보여줄 수 있는 그렇게 전부 다 해놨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릴도 그냥 변경한 게 아니라 옆에는 이렇게 필름까지 다 씌워가지고 이분은 진짜 와, 역대급 변태입니다. 자동차 키만 봐도 이게 보통은 자기가 쓸 거 하나만 케이스 가지고 계시잖아요.
스페어키까지 전부 다 케이스 씌워가지고 관리하신 모습, 이것도 별거 아닙니다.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아래쪽에 사이드 스텝까지 전부 다 달아 놓으셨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카본 필름을 전부 다 씌워놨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것도 있네요. 사이드 미러도 검정색으로 바꿔놨네.
사이드 미러도 색깔 바꿔 놓으셨고요.
커버도.
제가 영상을 보시면서 판단해 주세요. 해놓은 게 너무 많아서 빠뜨리는 게 있을 수 있는데 정말 한두 가지를 해놓으신 게 아닙니다. 지금 앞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60%가량 남아있고요. 휠 기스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하고, 이쪽으로 왜 먼저 왔냐면 이쪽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스피커 튜닝을 전부 다 해놓으셨습니다. 스피커 튜닝 이렇게 전부 다 해놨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위쪽까지 저번에 한 번 있었는데 이분은 더 고수인 게 이쪽에도 플레이트를 전부 다 씌워 놓으셨어요. 플레이트를. 저번에는 여기에 손가락이 안 들어가는 플레이트를 <laughs> 해놓으신 분이 있으셨거든요. 사용해도 지장 없는 이런 플레이트까지.
저거 불 들어오는 거예요?
불이요, 다 들어오죠. 요 안쪽에 당연히 불 들어오죠. 여기 빨간 색깔로 해가지고 시동 걸면 안쪽에서 불도 다 들어옵니다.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은 와, 보세요. 여기
발길질 남지 말라고 이거 다 씌워 놓으셨죠? 여기 쏘렌토 뭐 아래 사이드 플레이트, 지금 페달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페달도 전부 다 메탈로 교체를 해놨고요. 이 핸들 같은 경우에도 파워봉 안쪽으로 보시면 이것도 원래 이렇게 안 생겼습니다. 이거 다 필름 붙여 놓으신 거예요.
확인해 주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 엔진 소리까지 끝내줍니다. 자, 여기도 필름지 전부 다 붙여 놓으셨고요. 아니, 이게 해놓으신 게 너무 많으니까 지금 외판 상태도 제대로 보여드려야 되는데 스크래치는 여기 아래 진짜 작게 있는 거 요것만 참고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60%가량 남아있고요. 휠기스는 신경 쓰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죠. 안쪽에 캘리퍼까지 전부 다 <laughs> 도색해 놓으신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옵션 노블레스 등급이라서 좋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전동 트렁크 물론 가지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오시게 되면 이 차량 5인승 차량이라서 수납 공간 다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어우, 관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luggage 스크린까지, 이쪽에 넓은 수납 공간까지. SUV 치고 기스 거의 없는 이 정도면은 트렁크 사용은 많지 않으셨던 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 진짜 해놓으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한두 가지가. 이런 사람들이 진짜 변태인 거고, 이런 사람들이 탄 차가 과연 문제가 있을 수가 있을까요? <laughs> 진짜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도 이 차는 재미를 위해서 전부 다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이 쏘렌토 마크도 전부 다 필름지를 붙여 놓으셨어요. 뒤에도 와, 진짜 완벽합니다. 완벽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차는 이륜이지만 전차주분께서 뭐 감성 튜닝이죠. 이렇게 바꿔 놓으셨다고 요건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조수석 쪽 같은 경우에도 필름지도 굉장히 좋은 걸 사용하신 것 같고요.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쪽 도어 쪽에 필름 붙여놓은 거 살짝 까짐 있는 거 이 정도만 확인해 주시면 되겠네요. 옵션 소개나 이렇게 차량을 제대로 보여드려야 되는데 해놓은 게 너무 많으셔서 저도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조금 어지러운데 일단 외관은 이 정도 해놓으셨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자, 여러분, 제가 지금 2열에 탑승을 해 있고요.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가지고 있는 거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2열 시트 컨디션 굉장히 깔끔하고 발길질 흔적이나 오염 딱히 보여지는 부분 없다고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옵션이랑 튜닝이 너무 많기 때문에 조금만 이런 부분은 간략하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게 되면 윈도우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2열까지도 보시면은 손잡이 쪽에 플레이트 전부 다 넣어 놓으셨고 기본적으로 2열까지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쏘렌토죠. 뭐 차박하거나 이러실 때 전혀 문제 없을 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의 완전 평탄화에 가까운 평탄화 되는 모습. 짐 실으실 걱정은 쏘렌토에서는 하는 거 아니죠. 이쪽 보시게 되면 220V 단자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차박이나 캠핑하실 때도 정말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고 1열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1200만원, 1300만원대에도 올뉴 쏘렌토 차량을 소개시켜 드린 적이 몇 번 있습니다. 근데 확실하게 확인해 주셔야 될 거는 옵션까지 함께 봐주셔야 됩니다. 이게 튜닝 때문에 가격이 비싸다라고 생각하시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위쪽에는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고, 와, 진짜 어느 곳 하나도 그냥 넘어가는 게 없는 전차주분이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오토 라이트에 오토 와이퍼 기능, 뒤쪽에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까지 들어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핸들도 다 튜닝으로 만져 놓으셨다. 예쁘게. 이게 뭐 과하지가 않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요. 가죽 날아감 없이 파워봉도 아주 예쁜 걸로 달아 놓으셨으니까 이대로 쓰는 거 추천을 드릴게요. 내비게이션은 아틀란 3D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상태 한번 봐주시면 후방 카메라 연동까지 깔끔하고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엔진 소리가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저희는 정말 많은 디젤차들 시동을 걸잖아요. 엔진 소리가 정말 좋고요. 미션 튕김 또한 전혀 없는 차량이니까 정말 걱정하실 부분이 없을 것 같아요. 볼륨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디오는요 직접 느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겉보기에 달아만 놓고 작동 안 하는 오디오들이 많이 있어요. 얘는 위, 아래 전부 다 아래 거는 만지니까 댕댕 울릴 만큼 정말 좋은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요. 제가 지금 발견했는데 이게 뭔 줄 아시나요, 여러분? walk-in 시트입니다. 조수석 walk-in 시트를 여기에 이렇게 심어 놓으셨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솔직히 쏘렌토 차량 소개하면서 이런 변태는 처음 봅니다. 올해 본 변태 중에 제일 변태인 것 같아요, 이 전차주분께서. 아래쪽에 풀 오토 공조기 들어가 있고요. 오토 버튼 한번 눌러주면 시원한 바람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었습니다. 에어컨 상태 전혀 문제 없고요. 옵션은 좋은 게 전좌석의 열선 시트, 1열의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기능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아래쪽에 넓은 수납 공간, 2구 컵홀더에 전후방 감지기 가져가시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에 오토 홀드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봉 바뀌어 있는 거 보이시죠? 기어봉까지 전부 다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여러분 이거 사세요. 무조건 사세요. 중고차 시장에서 이런 거 말도 안 됩니다. 무조건 사십시오. 너무 좋습니다.
팀장님이 사세요.
아, 그 소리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게 나올 때마다 차를 바꾸면 저희는 이전비로 나라에 공헌을 해야 돼요. <laughs> 말이 이전비만 없으면 전 이거 바꾸겠습니다. 이전비 때문에 못 바꾸는 거 알아주시고 제가 중고차 업자니까 여러분에게 넘기도록 할게요. 여러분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손을 안 댄 부분이 없어요. 자동차를 타시면서 이렇게까지 다 모든 부분을 잘 만져 놓으시고 관리를 해 놓으신 분은 처음 봅니다. 올해 처음이에요. 이런 차들이 간혹가다 이렇게 중고차 시장에 나와 준다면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 아래쪽에다 정리해 놨으니까 저 금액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옵션이면 옵션, 튜닝이면 튜닝, 빠지는 부분 정말 하나 없는 깔끔한 차량이라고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